네, 지금 부산 박형준 후보의 소감 발표가 예정돼 있는데 같이 들어보시겠습니다.
오셔서 당을 혁신하고 또 우리 당 후보를 만들어서 압승하도록 하는데 가장 견인차 역할을 해주신 김종인 비대위원장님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전 의원 일동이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최고위원회에서는 어, 선거 패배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책임을 질 것인지에 대해서 심도 깊은 논의를 했습니다. 뭐 어제 말씀했던 그 연장선상은 있겠죠.
그러면 지도부 총사퇴 가능성은 열어두고 있습니까? 최고위원님들 사퇴 가능성은 어떻게?
공개로 하실 건지 비공개로 하실 건지.
일단 명패 다 빼죠. 명패, 명패를 다 빼고요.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저희의 부족함으로 국민들께 큰 실망을 드렸습니다. 오늘 의원총회 논의를 거쳐 당 지도부는 선거 결과에 책임있게 행동하겠습니다. 국민의 매서운 회초리에 철저한 성찰과 혁신으로 응답하겠습니다. 국민들께 큰 실망을 드렸습니다. 결과에 책임지겠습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는 이번 선거 결과에 책임을 지고 전원 사퇴합니다. 지도부 사퇴 이후 전당대회와 원내대표 선거는 최대한 앞당겨 실시할 것입니다. 새로 선출된 지도부가 민심에 부합하는 혁신을 선도할 것입니다. 저희들은 이제 평당원으로 돌아가 민주당 혁신에 헌신하겠습니다.